안녕하십니까. 식약처 첨가물 포장과 연구관 최재천입니다. 식약처는 식품용 금속제 기구 용기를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국민들에게 올바른 사용 방법을 제공하고자 합니다. 식품용 금속제는 주로 냄비, 주전자, 프라이팬 등 조리용 기구 용기로 많이 사용되며 금속제 종류로는 스테인리스, 알루미늄, 구리 등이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은 쉽게 녹슬지 않고 열 전도와 내구성이 좋아 식기, 냄비 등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. 새 제품에는 연마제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 식용유를 적당히 묻혀 표면을 닦아낸 후 세척해야 합니다. 알루미늄 재질은 열 전도율이 높고 무게가 가벼우며 녹슬지 않는 장점이 있지만 산화 피막이 벗겨지면 알루미늄이 용출될 우려가 있으니 조리 시 목재처럼 부드러운 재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약처는 앞으로도 국민들이 식품용 기구 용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올바른 사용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며 더 자세한 내용은 식품안전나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